야, 이게 그 석탄 그 세일이라거든, 세일. 그 석탄을 캐고 그 탄이 아닌, 아닌 그 탄소만 함유되어 있는 돌이에요, 이게. 그래서 새까맣게 됐어. 야, 이거 보세요, 이 나무. 이 몇 년 전에 여기 산불 나가지고 다 타고 남았던 그, 야, 아직도 이렇게 버티고 섰네. 이 산이 다 탔었습니다, 이게. 저쪽부터 싹 탔어요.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여기서 뭐가 나올지 한번 뒤져볼게요. 폐석되면서도 이게 보니까 벌건 거 보니까 얘도 철분이 많은 것 같아요. 소리가 제대로 빼빼빼 이야 이야 해야 되는데 지금 소리 들리세요? 저 새 소리? 매 소리입니다. 매. 이런데 뭐 있을 것 같은데 폐석되면 뭐가 나올지. 잠깐만요. 얘가 소리가 이 돌에 철분이 많아가지고 이거 그냥 돌이거든요. 얘가 벌겋게 녹이 썰었잖아요. 여기 녹, 녹이 썰은 돌 덩어리. 야, 여기서 찾기 힘들겠네. 돌들이 철분이 너무 많아. 소리 기가 막히죠? 야, 고함을 지르는 것 같아. 고함을. 아, 이런데 뭐 하나 딱 나올 것 같은데.
분명히 있는데 뭐가 하나 나올 겁니다. 어? 어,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분명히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꽃게. 잠깐. 얘가 지금 앵앵거리는 소리 있잖아요. 이 꽃게가 쇠라가고 철분이 많은 돌이에요. 여기서 아까 소리 났거든요. 참, 매도 울고, 매미도 울고, 골고루 울어대네. 아, 철사입니다, 철사. 아, 속에 피복, 피복 씌워진 철사. 야, 똑똑네. 어떻게 알았지? 분명히 주변에 또 하나 더, 있, 더 다른 게 나올 것 같아. 여기 뭐 있어요? 이게 세일이라는 겁니다, 세일. 아, 이거, 이거. 돌들이 막 녹이 슬어서 철분이 많아가지고.
아까 여기 있던 게 여기 뭐가 있어요? 야, 이 돌에서 소리가 나네. 이 돌에서 소리가 나요. 이 세일에서 소리가 나요. 신기하네. 이 철분, 그 금속 성분이 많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와, 이거 가져가야 되나요? 돈 될지 모르니까. 참, 신기할세. 아, 여기 보시면 여기 반짝반짝 하는 게 보이시나요? 이게 혹시? 이게 유화철이라는 겁니다. 유화철. 금속입니다, 이것도. 소리 들리시죠? 에, 에, 에. 이게 유화철이 섞여서 그, 이 세일에 보면 유화철이 많거든요. 이 광산 다니다 보면 그 일하시, 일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유화철이라는 게 큰 거는 그 옥수수 나라, 옥수수 있죠? 노란 거. 크기가 어떤가 하면 막 이래요. 이만한데 제일 큰 거는 막 이렇게, 이렇게 큰 것도 있어요. 이게 직사각형 꼭 주사위 모양처럼 생겼어요. 어떻게 아냐고요? 제가 일을 해봤으니까 알죠. 아무튼 유화철이 섞여서 그래서 얘가 소리가 나는 겁니다. 유화철. 그것도 금속이에요. 아이씨, 뭐 특별한 건 없지만은, 아, 세일층에도 유화철이 있어가지고 소리가 나는구나. 다음에는 제가 금목걸이를 한 장 던지겠습니다.